안녕하십니까 동민여러분, 동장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구월 사상 창간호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창간호에 실려 있었던 혼인과 이혼에 관한 분석이라는 논문을 소개해 드립니다. 작성자는 엄효섭이라는 분인데 이 당시에 서울대 사 대 교수이면서 연세대학교 교수였던 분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보통으로 사상 운운할 때 정치, 경제 운운만을 사상으로 크게 평가하고 있다. 이리하여 가정의 사회적 존재는 거의 무시당하는데 사회 문제 운운할 때도 실업자 문제이니 농촌 문제이니 굉장한 문제만을 떠들고 있으나 가정 문제는 등한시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자신이 가정에 대해서 보는 관점을 적어놨고, 그러나 우리가 사회 조직 또는 사회 구성을 논할 때 가정을 어찌 빼어놓고 말할 수 있겠는가? 나는 이 문제를 중요시하고 싶었다. 가정 문제는 정치나 경제 문제에 비하면 정치 경제는 의학에 있어서 외과적인 것이라면 결혼, 이혼의 가정 문제는 내과적인 문제다. 다시 말하면 정치, 경제 문제와 사상은 형식적인 생명 없는 것이나 결혼과 이혼 문제는 인격적인 생명적인 문제다. 우리의 사회생활이란 물질적인 것과 생명적인 것이 함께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이 가정의 문제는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가정은 사회에 있어서 가장 작은 조직체이나 가장 기본적인 것이며 또 가장 강한 조직이다. 이렇게 해서 가정이 다른 어떤 조직보다 강한 조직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정은 인간의 이기적인 것과 애타적인 것의 사이를 연결시키는 다리라고 하였으며, 가정 내에서 비로소 남과 같이 사는 방법을 또 남을 위하여 자기를 희생하는 정신을 기르는 것이다 라고 하였다. 이렇게 가정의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정 문제가 사회 문제로서 심각한 영향을 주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가정으로 그 범위를 좁혀서 생각해서 사회사상 수립운동의 한 참고가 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논문은요, 음, 굉장히 내용이 어려운 그런 내용은 없고 사회학적 통계를 쭉 소개하는 그런 내용이 많아서 제가 소개했던 다른 논문보다는 좀 쉽고 재밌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잘 못 봤던 그런 통계나 이런 것도 소개되고 있으니까 좀 흥미롭게 접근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은 먼저 결혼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원시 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가정의 형태, 그 다음에 가정의 기능 이런 것들을 쭉 소개하는 내용을 싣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오늘날 사회학, 음, 사회학이라는 이름 붙어있는 그런 책에 대부분 실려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소개시켜 드리진 않고 어, 그 중에서 결혼하고 이혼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는데, 아마 이 당시가 결혼에 대한 우리나라 통계는 잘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미국의 통계를 어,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제시되고 있는 통계는요, 어, 이 결혼 후에 행복감인데, 그 행복감이 교제, 그러니까 결혼 전에 교제 기간에 따른 결혼 후의 행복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는 교제 기간이 육 개월 이내의 사람들은 그 중에서 이십사 퍼센트가 결혼에 만족을 하고 있고, 육 개월에서 이 년 사이에 교제를 했던 사람은 삼십팔 퍼센트의 결혼생활 만족도, 이 년에서 사 년 사이 교제자는 사십팔 퍼센트, 오 년 이상 교제한 사람들 중에는 결혼생활에서 오십칠 퍼센트의 만족감을 드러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결혼 연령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결혼 연령을 소개하면서 조혼을 언급하는데요. 조혼을 언급하면서 어떤 문구가 있는가 하면, 오늘날 조혼으로 유명한 국가라고 하면 인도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인도를 이 당시 천구백오십이 년 당시에 사람들은 인도가 조혼으로 아주 유명한 국가다, 이렇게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우리나라의 옛날의 조혼의 풍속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데, 보시면 고려말 경국대전 혼안조에 보면은 이렇게 규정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제가 한자를 정확하게 해석을 했는지 잘 확신이 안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으셔서 어, 아, 이거 이 뜻이다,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선 혼안조에 보면 남녀 십오, 여 십사이면 방허, 혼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열다섯 살, 남자 열다섯 살, 여자 열네 살 이 이상이 되면 서로 좋아해서, 서로 좋아해서 부모의 동의를 받으면 혼인할 수 있었다, 이 규정 같아요.
그 다음에 자녀 연 십삼 세일 경우에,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십삼 세 이상이면 부모가 부모끼리 약속을 통해서 그래서 혼인은 가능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 같아요. 그러니까 자녀 연 십삼 세 허의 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앞에는 남녀가 좋아서 혼인하는 경우고, 지금은 부모에 의해서, 부모의 뜻에 의해서 혼인할 때는 십삼 세 이상이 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약, 양가 부모 중 일, 유숙질 이렇게 돼 있는데, 두 남녀의 두 가문 중에서 한 가문이더라도 숙질, 그러니까 직계 부모가 애를 키우지 못하고 방계, 삼촌이나 뭐 이렇게 방계 혈족이 애를 키운 경우 이런 뜻이고, 그러니까 약 만약에 이런 경우 하고 혹 연만 십오, 이, 여, 연 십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여자가 음, 여, 여자가 열두 살, 그 다음에 남자가 열다섯 살, 요런, 요런 정도가 됐을 때는, 그럴 경우에는 고, 관혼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에 이것을 허락 맡아서 혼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요즘도 미성년자를 양자로 이렇게 보내거나 할 때는 어, 가정법원의 허락을 받죠. 음, 그런 어떤 형태가 지금 고려 말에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친부모가 아닌 자녀가 혼인할 때는 관청의 허가를 맡도록 했다. 이거에 이제 이게 저는 상당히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당시에도 미성년자가 함부로 이제 친척들이 함부로 못하도록 관청에 알리고 혼인시켜야 되도록 했구나. 좀 특징입니다. 그러나 이조 말기에 와서는 어, 이조가 이제 조선시대죠. 요즘은 뭐 이조라는 표현은 일제강점기가에 의해서 우리를 격하시키려고 한 용어다, 이렇게 해서 이조라는 말은 거의 쓰지 않는데, 이 당시에 글은 거의 대부분 이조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조 말기, 조선 말기에서는 그러니까 개국 오백삼 년 칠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안에는 남녀 조혼함, 선은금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남녀가 일찍 결혼하는 조혼은 은금시키겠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남자 이십 세, 여자 십육 세 이후에 어, 혼인을 허락해서 그래서 혼인하도록 하지 조혼은 안 된다 이렇게 해서 남자 이십 세, 여자 십육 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있잖아요. 민법이 이제 정비된 이후, 아마 민법이 천구백오십팔 년 이때 아마 정비가 됐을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음, 혼인 연령은 남자는 열여덟 살, 여자는 십육 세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근데 열여덟 살, 십육 세인 경우에는 스무 살이 안 됐잖아요. 그런데 열여덟 살, 십육 세는 결혼할 수 있어요. 부모의 허가를 받으면.
어, 스무 살 이상 되면 이제 성인이기 때문에 허락 없이 그냥 혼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성년 연령이 스무 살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열아홉 살이죠. 어쨌든 간에 고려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일 년에서 천구백삼십 년에서는 대체로 법정 혼인 연령은 남자 십칠 세에 여자 십오 세였는데 사실에 있어서는 이 법정 연령, 혼인 가능 연령보다 훨씬 연령이 어린 그런 결혼도 꽤 있었는데 남자가 어린 나이가 남자가 칠 점 일 퍼센트, 여자가 육 점 이 퍼센트에 달했다. 그런데 이러한 조혼은 남선보다 중선이 그 수가 더 많고 중선보다 북선이 그 수가 더 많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남선, 중선, 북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요즘으로 치면은 남부지방, 중부지방, 북부지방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혹은 그 전부터도 이 남부, 중부, 북부를 남선, 중선, 북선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하는데 그 중에서 예, 북쪽으로 갈수록 조혼의 비율이 더 많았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 북선의 조혼에 있어서 다대수, 대다수는 여자의 나이가 남자보다 많고 그래서 남자가 어렸다는 거예요. 아내들이 남편에게서 서름을 당하면 하는 말이 내가 시집와서 업어 키웠더니 이제는 천대를 한다 라는 말이, 말은 우리가 보통으로 듣는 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런 말이 전국에 유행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업어 키웠더니 이제는 괄시한다 이런, 이런 정도로 조혼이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조혼이 북쪽으로 갈 수 있었을까? 부모들이 나이 많은 자부, 그 며느리를 들이는 이유는 인물이나 마음성, 그러니까 인성이죠. 그것이 아니라 튼튼하고 일 잘하는 것이 중요한 조건이다. 그러니까 노동력을 얻는 것이 중요하고 또 당시에는 자녀를 위하여 내가, 내가 아들을 위해서 열심히 뭔가 해준다 라는 거에 최고봉이 혼인시켜주는 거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얘가 사랑하는 사람과 뭐 이런 게 아니고 일단 혼인시켜주면 부모로서 책무는 일단 다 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래서 노동력을 얻으려는 필요성 플러스 빨리 혼인시켜서 그 의무에서 벗어나는 이런 분위기가 모여서 조혼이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서양에 있어서 평균 결혼 연령 천구백오십 년대입니다. 남자가 이십팔 세, 여자는 이십육 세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천이백팔십사 년, 제가 늘 요 소개시켜드리면서 말씀드리지만 이 당시에 사상의 출판연, 출판 연도나 이런 연도가 거의 대부분은 단기로 되어 있습니다.
단기 사천이백팔십사 년인데 이게 천구백오십일 년이에요. 단기 사천이백팔십사 년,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일 년 팔월 삼십일 현재 조사에 의하면 남자는 어, 이십사 세, 그 스물네 살, 여자는 평균이 이십 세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혼인에 대해서 이제 결혼 연령에 대해서 얘기한 다음에 족내혼과 족외혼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어, 대체로 어, 족내혼이 많은 그런 나라들은 미국하고 가톨릭 국가에서는 족내혼이 많답니다. 같은 부류가 혼인하는 그런 거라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어, 한참 붕당의 어떤 대립이 심할 때는 동인은 동인 부류끼리 결혼하고 서인은 서인 부류끼리 결혼했기 때문에 그것도 일종의 족내혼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혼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데요.